지금 카자흐스탄 빅레이크 호수로 가는 길, 길도 되게 이쁜데요. 올라가서 뭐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여기 오늘 눈이 많이 와가지고 호수 가는 길이 엄청 엄청 가기 힘든데 여기 베스트 드라이브 분 계셔가지고 정말 좋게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진짜 진짜 아드레날린 솟구치고 있어요. 진짜 여기 차 택시로 가긴 좀 힘든 것 같아요, 사실. 여기 이제 도착했습니다. 와, 이 진짜 빙판길을 올라왔는데 진짜 역시 우리나라 쌍용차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멋있네요.
이제 호수는 어디?
호수는 어디지? <laughs> 그러니까 빨리 가자, 들어가.
그걸 봐야 되는 건데.
야, 그 완전 이거 와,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눈도 있고 이런 호수도 엄청 크고 이게 이제 만년설로 이렇게 이제 이루어진 호수라고 하네요. 물이 엄청 깨끗합니다. 엄청 깨끗하고 근데 이제 여기는 뭐 그 Almaty 사람들이 이제 식수원으로 쓰기 때문에 여기 들어갈 수도 없고. 예. 야, 지훈아 멋있다. 이.
와, 진짜 예쁘네요.
<laughs> 우와, 일로 와봐라. 찍자. 와, 지리입니다, 지리.
아, 저.
<laughs> 지금 신발이 지금 안 좋아가지고 <laughs> 눈 막 들어가고 있네. 와, 이 물 색깔 보입니까 이거? 이건 뭐 거의 뭐 와, 이런 물을 묵고 이래 해야 진짜 오래 살 수 있습니다. 원래 이게 장수하려면 이런 거 무야 되는 거거든요. 와, 뭐 약간 옛날 히말라야 갔을 때 느낌도 약간 나고 되게 좋습니다. 이게 원래는 이렇게 깊이까지 잘 못 들어가는데 여기 오늘 지키는 분이 없어서 약간 좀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신발이 좀 눈에 쳐져가지고 오늘 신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